이거 뭐야? 나 이거 윤중이 형이 부른 줄 알았어, 처음에.
뭐야, 이거.
초반에 이렇게 없어. 아, 누구 주크박스다.
뭔 소리야, 많았는데.
족됐다. 아!
아, 유난히 형이네, 이거.
디도, 디도, 디도,
16분이면 끝나, 저거. 존나 사기야.
소리는 뭐야?
디도, 디도, 도.
그거 돈 필요하잖아.
아, 노래 바꿀 때 돈 필요해?
공포의 주크박스 돈 받는 거야, 계속.
아니, 그거 16분 버티기인가? 그거 몇십 원 필요한 거 아니야?
초반에 돈은 뭐야?
이 노래, 그러니까 노래마다 특성이 달라, 둘기야. 네가 지금 돈 받았지. 노래 바뀔 때마다 특성이 다 달라. 일단 상대 그거다. 둘기야.
어.
오케이? 오케이.
형 거 뭔데?
니가, 기다려봐, 일단.
아,
아, 나도 좀 어지러우니까 좀 기다려. 아, 싹 다야, 싹 다, 싹 다.
<laughs> 왜 안 움직여, 근데?
아, 상대 능력 걸렸다니까, 씨.
뭔 소리야? 당신 거라며.
아, 그러니까 그 능력 때문에 못 움직인 거라고, 모든 병력 그거.
이분 센터, 이분 센터.
언덕 아래네, 일단, 저 노래가.
저 노래가 언덕 아래는 뭐야?
E, B, 이게, 그거네.
야, 노래가 저기 바로 바꿀 수가 없는 건가? 아, 나도 저걸 이해를 잘 못해.
저 바로 못 바꿔.
언덕 아래를 사용 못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내가 얘기해줄게. 뭐 이상한 거면.
아, 피는 왜 단 거야?
지금 뭐 신경 쓰지 마. 딱히 뭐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언덕 아래 피 달았네. 어.
아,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오케이?
근데 바꾸면 원 상태로 거의 돌아가려면 하루 종일 걸리잖아.
씨.
아, 저거 잘 모르겠네.
바뀌었다.
아유, 씨. 이 양반 나 없을 때 또 얼마나 해본 거야? 아유.
이게 무슨 소리야?
8시가,
아, 그래?
노래 바뀌었다, 테란.
테란 유닛 됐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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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두루두, 뚜, 뚜, 뚜루두루두, 뚜뚜뚜.
일단 유난히 형 능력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저 zealot 잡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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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Zealot 못 가게 저 세배주기 같은데? 아, 가스 업색이다.
가스깨기 하나, 가스깨기, 가스깨기.
한 명 가스 업색이랑 이분 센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우승이네.
형 센터 멀차 하나?
12시 패드. 이겼다, 이겼다.
아, 나만 처음에 근데 100원 못 받은 거야?
받았다, 쟤. 샤킹을 그렇게 치냐. 곧 센터로 대진다.
뚜루뚜뚜뚜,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루뚜뚜뚜.
아, 겁나 어이없네.
잡아, 잡아.
열로 오케이. 이분 센터, 이분 센터, 이분 센터.
아, 오케이. 씨발, 9시 dragoon 나왔어.
아이, 그럼.
돈인가? 삼질 드라구나. 둘 다 삼질 드라네.
그럼.
이 노래가 그 노래다. 16분 노래.
뚜뚜뚜. 뚜루뚜뚜, 뚜뚜루뚜뚜, 뚜루뚜뚜뚜뚜, 뚜뚜루뚜뚜.
형 나한테 좀 다 나왔어.
삼질드라가 웬 말이냐, 새끼들. 죽어, 이 새끼야.
아, 나 돈 받아 다 출발했잖아.
죽어, 이 새끼야!
아니, 이거.
드라 좋아, 드라.
드라 먹었어. 편하게 썰어. 프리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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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딜!
아, 나 맞네, 원햇인데?
프리딜! 당연하지. 나 김윤환이야.
돈을 왜 너는 못 받았지? 그게 신기하네.
나 돈을 못 받았어. 그래서 형 pylon 바로 지어지길래.
다 받았는데?
아, 근데 나는 가스 받았어. 그 받은 게 다 다른가 보네.
랜덤인가 보다.
랜덤이네.
어, 나,
난 가스 받았는데, 가스배. 또 이분 센터 가진다, 또.
오케이.
아, 존나 어이없네.
뚜루뚜뚜뚜뚜뚜루뚜뚜.
오버 하나 다 주고, 그렇지.
뚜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루뚜뚜.
그래, vulture가 너무 빨리 떴네. 가스 100 받아가지고.
vulture가 나 37센터 도착할 때 어떻게 vulture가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루뚜루뚜뚜.
팔바라, 그래.
머리 너무 빨랐어.
이 친구야.
88. 뚜뚜루뚜루뚜뚜뚜.
아, 안 돼!
오케이!
뚜루뚜뚜뚜뚜뚜뚜뚜. 아, 통계.
오바게!
아, 오바게 0.5 통계.
아, 오케이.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 아, 뭔데 안 나가는 거야. 아, 이래.
없잖아. 쟤 능력 없잖아. 2분 그거랑 그거잖아.
나한테 리버 왔다. 너무 기모티한데.
그럼 수비해줄게.
너무 해피 해피한데.
수비해줄게. 일단 얘 엘리시켜.
아, 그냥 탐질 안 끝날걸. 아.
따라따따, 따라따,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루뚜.
아이, 그럼. 그게 낫지. 가스 없애기랑 그거잖아. 이겼다.
가스업세이랑 그거. 뚜루뚜뚜, 나와, 나와.
일단 엘리시켜, 엘리시켜. 엘리시 존나 괜찮다, 이거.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정말 무능인 것 같은데, 그냥?
알아, 알아, 알아.
유난히 형이 죽어가지고?
알아. 뭐야, 이거.
저 버티기잖아. 저거만 죽이면 1대1인데?
뭐하냐고. 아, 어.
아, 나가라. 이거 어차피 이제 10분 남았어. 6시에다가 해치 끝나지, 그러면.
아, 뭐 하는 거야.
아, 그건 할 수 있지.
아, 화 좀 나게 하지 마, 진짜로, 제발.
아니, 안 졌어. 버러지야. 끝났어. 이거 어차피 10분 있으면 끝난다니까.
다 끝났는데 뭘 자꾸 그러냐고.
아니, 1대1 우린 무조건 이기잖아.
아니, 나 능력이 있잖아. 내가 공포 박스 얘들아.
어?
가자.
아까
센터.
바닥가스를 왜 말해? 이 새끼가. 취소할게, 그냥.
아니, 쟤 엘리 안 당했어, 쟤.
아, 그래?
나 엘리 안 돼 있어.
링 여기 한 마리, 한 마리 돌아봐. 어, 한 마리.
테란 마당에 가스 있나 본데, 이거?
얘들아, 중첩 딱 20분 남았다. 1분에 4개씩.
마당 가스, 아니, 마당 미네랄도 안 팠네, 테란.
4분 남았다, 4분.
근데 왜 미네랄 안 판 건 뭔 상관이야?
마당 없다는 거지.
뭐야? 맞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씨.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끝났는데.
아니, 이제 3분 남았어. 이제 끝났어.
근데 저거 하는데 돈 필요한 거 아니야?
그래.
아니, 저거 버티는 거 돈, 그때 유난히 형이 필요하다 했어. 근데 유난히 형이 돈을 가지고 있을 리가 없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얘, 너 어디서 살다 온 거야?
아, 1대1만 해, 그냥. 너 엘리 할 생각하지 말고.
뭐라 하는 거야?
노래 바꿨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그러네.
돈 없어서 바꿨다.
버틸 때 돈이 필요하다고 그걸 말을 했어.
아, 맞네.
왜 같은 팀을 샷김 치고 있어.
아니, 저거 못 버텨.
무슨 소리야? 말했어, 버러지 새끼야.
형 1대1만 이기면 돼. 동호 형 무공이네.
오케이, 오케이.
아유, 답답하다, 진짜.
정말로 지금 능력 있는데, 우리는.
이겼네, 그럼.
아유, 처음부터 지켜달라 하지. 6시 진다 해가지고.
이게 뭔 개소리지?
이게 뭐야? 나 이거 윤중이 형이 부른 줄 알았어, 처음에.
뭐야, 이거.
아, 이거
어, 가스 깼다! 나 가스 깨지기라서 엘리다.
아, 씨발, 점트박스 떴어.
아, 나 점투박스다, 이거.
아, 방금 점트박스 능력 뜨면서 터졌어, 씨발.
형, 저그 엘리야. 이걸 이겨, 설마?
아, 일꾼 그거네, 능력.
아유,
아, 일꾼 부활.
아, 일꾼 뭐야.
이겼네?
이겼네.
아, 대단하다, 진짜, 근데. 사람 저걸 이렇게 가져가냐.
내가 말했지, 그래서 해체리 지켜야 된다고, 돈 없으니까. 아유, 몇 번 얘기하냐.
진작 말했으면 6시 와서 진작 얘기 안 했으면 내가 진작 지키러 갔잖아.
아유, 몇 번을 말하냐.
아유, 멍청해, 진짜, 왜 이렇게. 아!
이걸 이겨?
저글링 빼서 지키고 탱크 보내달라 하면 되잖아.
와!
8시 어차피 뒤졌는데, 아유.
이야.
기회 만들었다.
내가 죽어도 이겼네?
와, 이겼다, 이겼다. 구독이랑 좋아요 알아서 줘라. 구독이랑 좋아요 알아서 줘라.